안녕하십니까. 드디어 고구마 줄기 김치를 담갔습니다. 정말 이틀을 거쳐서 거의 한 6시간이니까 6, 7, 한 10시간을 거쳐서 담근 것 같아요. 정말 대단합니다. 어제 그 6시간 깐 것도 모자라서 오늘 조금 더 해가지고 더 깠어요. 한 2시간 깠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한번 담갔는데 지금은 맹탕이에요. 맛이 별로 없어요. 드디어 맛있게 되기를 간이 좀 배야 되겠습니다. 이거를 살짝 소금으로 다 데쳤는데요. 데치다가 여기 가스가 떨어져 버려 가지고 그냥 뜨거운 물을 부었더니 숨이 좀 덜 죽었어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대단합니다.